가져갔어요.
아, 가셨어요?
부모님이 갖고 갔어요. 네.
톡 봤어?
어?
이십일 일?
그 뭐요? 어, 봤어요. 어?
애들 먹인다는 얘기지?
어, 그리고 나머지 그거 n분의 일
그,
n분의 일을 하게 한다고.
어, 공격. 골, 골.
그게 그 말이야?
어. 아, 아깝다.
아, 그리고 뭐, 뭐 말하자는 건가?
모르겠어. 내가 또 잘못 이해했구나.
어, 정우 고! 정우! 가야 돼, 호상아 미리.
정우 뛰는 거 너무
응.
어, 야, 너 나와, 야, 야, 니가 나와야지.
그,
호상, 호상, 니가 나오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 흘리면 돼.
아우, 그렇지.
아, 씨, 너무 클로즈 됐다.
어, 건우야, 어, 너무 꺼리지 마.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강찬 너무 잘.
스타트 어디야? 스타트 어디야?
강씨가 이런 아이고.
아, 아,
이런 애들 잘하네. 그렇지.
잘했다.
그
나이스. 정우, 정우, 민주. 그다음에
싸운다, 싸워. 그렇지.
뭔 말이야, 이거?
나도 이해 못하겠어.
그러니까 이거 토요일날 저녁부터 돼지갈비 먹이고 나머지 장난감 아니요, 장난감 아니,
어!
장난감 내가 그 갑자기 왜?
호상, 호상.
새로 뜯었었어요.
남자한테 하나도 부딪히면 다 먹어.
음.
그,
그러니까 형 간식비도 그만큼 안 쓰면 다 n분의 일로 돌려달라고.
들어와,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건우야, 볼 봐, 건우야. 건우야. 박건우, 볼 봐. 주혁아, 이거 너 나가도 되잖아. 주혁, 주혁, 너 나가면 얘가 받잖아. 주원아, 민주.
애들이 뭐 왜 그래? 이거 맞는 거야? 오, 빠르다.
그렇지.
저기 안쪽. 안쪽 가야 돼. 더 커버 가줘야 돼.
그래.
어,
이경이는
호상이 빨리 벌려. 오케이, 오케이. 호상 good. 벌려. 스타트 언제? 스타트 언제? 전환 태산아! 빠르게! 도현 빠르게! 도현 빠르게! 오케이, 갖고 전환, 다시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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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환. 호상아. 볼을 봐.
오! 다치면 안 돼.
당신! 가. 와야 돼, 호상이 와야 돼. 그렇지. 나가! 호상아, 흘러와야 돼. 주학이 흘러와야 돼. 주학! 주학! 정주학! 정주학, 이거부터야, 정주학! 주학아, 더. 올 때쯤 가도 돼. 이거, 이부터 봐야 돼. 야, 논스톱. 호상이, 호상이 쳐. 얘한테 쳐. 얘한테 쳐. 얘한테 쳐. 쭉. 얘한테 쳐. 계속 쳐. 계속 쳐. 줘야지.
이제 줘야지.
호상, 호상.
계속 치라니까. 끝까지 치지.
선택이 있어야지, 이제.
아니다 싶으면 줘야지.
맞다 싶었나 보죠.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수비가 다가오고 있었는데.
야, 태산아. 태산아, 애들 앞에 좀 더 움직여야 된다고 해. 호상이 치고 갈 때, 태산.
아우.
노도상. 태산이 어딨냐?
어우, 씨. 목줄 일인데. 목줄 일인데, 저거? 어우. 괜히 야가다녔어.
박건우 해, 그냥. 박건우.
<laughs> 못 잡아당겨서.
빨리 와, 주학이, 주학이 빨리 와. 주학이 빨리 와. 주학! 잡아, 잡아, 잡아. 사이드 봐. 선택해.
안
오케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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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산!
야, 너 어디 있어?
나 차에서 목 녹이고 갔어, 우리 히터 틀고.
카메라 다
패스.
이거는 이제는 초등학교 형들 잠깐 집어줘야 돼서 아빠가 찍을게.
아빠가 지금 언제부터 아빠가 됐어요?
막내 아들이 또 생겼네.
어, 입양했어?
<laughs>
새로? 이쪽에 한 명 키우세요.
Up, up, up.
어우, 조심해.
아,
슬라이딩 그만해. 또 까지겠다. 천연이야. 그래, 그나마 다행이야?
호상아, 너 올라와야 돼, 호상!
왜 저렇게 돌아다녀?
성재야, 괜찮아?
사이드 봐, 주학아, 사이드 봐.
아우.
잘 찾아보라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잘했어.
막았다.
호상아, 발 뻗는 게 아니고 내가 가야지.
그래, 그 뭐, 뭐, 뭐,
전환!
이것저것 많은 거 같아.
오케이, 건우, 건우, 오케이, 건우. 끌어당겨. 나가, 호상이 더 나와.
아,
건우야, 백 만들어.
다
호상이 더 나와, 나가. 나가, 호상이 더 나가, 호상이 더 나가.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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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
늦어, 늦어, 건우 늦어.
당신 준비하래, 빨리 나가.
나이스 전환. 건우 나가, 나가, 호상이 나가.
우리도 들리는데.
주학아, 거기, 거기, 주학아, 거기, 거기, 거기.
<laughs>
아야, 주학이 봐봐, 건우야. 건우야, 주학이 봐봐.
주학이.
안 보여.
주학이. 볼. 한번 뛰어.
그렇지.
호상아, 호상아. 건호, 건호 중앙 수비.
잠깐 멈추지 마.
건호 중앙 수비.
그렇지, 주학이.
어, 어, 제발.
어, 그렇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주학이 더 수비, 주학이 더.
감사합니다 했어.
저희 먼저 가볼게요.
아, 네네. 아, 네, 조심히 가세요.
어, 가시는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호상 물러.
시윤이 먹으라고 간식 챙겨주신 거야.
<laughs>
오케이, 좋아, 오케이.
근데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우리가 불러서?
벌려, 호상이 벌려. 호상이 계속 벌려.
엄마, 나 이거 아껴 먹을래.
호상이 더 벌려. 호상이 더 벌려.
귀여워.
더 벌려.
<laughs>
쳐, 이제 쳐. 이따가 사이드 줘. 이따가 사이드 줘.
가져가.
전환 아니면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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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환.
바닥에 둬.
오케이. 건호 줘, 건호 줘, 건호 줘. 에이, 야, 야, 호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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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상. 아, 여기 있잖아, 가까이. 아니, 줘, 줘, 줘.
그러니까
갖고 올라가, 갖고 올라가.
위에다 붙이면 됩니다. 그거, 그거, 그거는 내가 저 감독한테 해로한테 부탁을 해놨습니다.
줘, 전환. 가운데, 주원이, 오케이. 건호 이게 좀.
그거는 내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때려, 새끼야.
그, 생기만 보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석장할 필요 없이
오늘 주억에 메시급 패스가 나왔는데.
그 해놨습니다.
어머!
금융님한테 보면 됩니다.
<gasps> 와, 누구야?
예, 예.
집어 던졌어.
여유, 여유, 천천히. 야, 야, 좋아, 야, 김준, 김준, 김준. 주학이 내려, 주학이 내려, 그래. 오케이, 오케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너 앞으로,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아이고야.
딱 여유.
어우.
오!
어머, 많이 세게
아,
어떡해.
어디에? 엘보? 엘보에?
아니, 머리랑
아니야, 야, 그게 안 됐어.
쟤도 아픈 것 같아.
아휴, 아, 서로.
상대편에도.
아이고.
아니, 가야지, 안으로. 주학이 올라가면 안 돼. 세컨만 봐.
골! 강시! 오! 연장해! <laughs>
하필 강시야. 못 봤어요, 형님?
구두 쳐, 구두 쳐, 구두 쳐. 전환, 전환, 전환.
아들 달라 그래.
여기 주학, 주학, 정우 뛰어, 정우 뛰어.
주학이 뛰어, 주학이 뛰어. 바로 잡고 돌려. 그렇지. 바로 패스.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홈런!
어.
나는 아들 시키려고 그랬지.
건우가 이렇게 심플하게 안 하면 돼. 근데 너가 막 뭘 하거나 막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주학이 이제 전환.
어디 가시는데?
인기가 없으니까.
주학. 어, 걔한테 쳐, 걔한테 쳐, 사람한테 쳐, 사람한테 쳐.
대현아, 희수 바로, 희수 바로.
야, 건우나 정우, 희수 움직여줘.
우리는, 우리는 필드가 열한 명. <laughs>
희수 바로 스트라이크.
물러, 하다 물러, 그냥 그냥 계속 물러, 계속 물러.
예.
노파울, 노파울.
볼! 야! 야, 윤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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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주원
민석이!
와, 그래도 오늘 여기서 경치가
이거 이거 많이
너무 기쁘다 진짜. 노을이 나오니까.
어휴, 손 씻어도 됐다, 손 씻어.
가야 돼, 주학이 쳐야 돼! 아, 정우!
아우, 참.
어떻게 된 거야?
또 잡아, 잡아, 응.
뭐야, 왜?
아, 너무 벌써 넘었어, 넘었어.
또 잡아 끌었어. 이렇게 잡아서.
아니, 제가 아까도 머리
야, 정우야, 빨리 일어나.
아이고.
그만큼 열심히 하는 거야.
다치지만 말자. 그니까.
다음 거 준비해, 정주학! 아, 구경하고 있어, 정주학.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다 연결.
글로 자라, 이 새끼야, 형이. 해야지. 아, 톡이라는데, 이거 왜 이렇게 굵죠?
어, 공 못 찾았나? 공 못 찾았어요?
아니, 졌어.
어?
저쪽 팀에 일 학년 애가 와가지고
이놈은,
빨리 나가야 돼, 주학아. 주학이 나가야 돼. 아, 정우 너무 늦어, 정우! 기다려. 주학이 더 내려. 한 번 더 내려. 더 내려.
가까이.
그러다가 나니까 초등학교 때 저렇게
아, 또. 달라고 해, 달라고. 들어, 올라가, 올라가.
어. 안 돼. 안 들어갔어.
아, 너무 추워.
사람 왠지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이 빨라. 빠르게.
호상아, 호상아. 앞에 봐, 호상아. 여기 있잖아, 호상아. 호상아. 여기 있잖아, 호상아. 앞에 봐. 호상아, 호상아. 네, 나왔다, 나왔다.
어? 뭐야? 들어갔어?
어, 이거는 골키퍼.
일 대 일. 어, 끝났어요? 이십 분 했는데? 이십 분 했는데? 한 쿼터 더 하려나 보다. 한 쿼, 한 쿼터 더 하려나 보다.